우리가 성경을 보면, 특별히 신약 성경을 보면 대단히 많은 기적들과 표적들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든 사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 병들고 아파하는 자들을 치유하시고 회복하신 사건들, 그리고 심지어 회당장 야이로의 죽은 딸을 살리신 사건 등 많은 기적과 이적들이 신약 성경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사복음서 내용의 절반 이상이 예수님의 기적들과 표적들로 채워져 있을 것입니다. 이 때문에 사람들은 기독교를 기적의 종교나 초자연적인 종교나 신비의 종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의 신앙은 현실과 동떨어진 그러한 것들이 절대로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기독교에는 초자연적이고 신비적인 요소들이 분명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상적이고 일상적인 그러한 요소들을 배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정상적이고 자연적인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의 일상을 통해서 더욱 많이 일하시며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경험을 통해서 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지금 묵상하고 생각하고 있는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것은 지극히 일상적이며 지극히 평범한 그러한 행위들입니다. 그것은 결코 비일상적이거나 기이한 무엇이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주 특이한 것에 있거나 무슨 기이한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대부분 아주 일상적이며 정상적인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아주 특별한 나머지 신비롭고도 초자연적인 방법으로만 전달해 줄 수밖에 없는 경우는 매우 드물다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실을 깊이 깨달으시고 여러분이 현재 처해 있는 일상의 삶과 생활에 하나님과 함께 더욱 깊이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일상적인 경험과 삶 속에서 하나님 자신의 뜻을 여러분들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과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행하시고 우리의 일상이 거룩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인생이 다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의 일상을 거룩하게 보내기 위한 세 번째 방법으로 감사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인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은 일상을 거룩하게 보내는 세 번째 방법으로 범사에 감사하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범사에 감사하라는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첫째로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언제든지 감사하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 범사에 감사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범사에라는 이 말은 헬라어로 ἐν πάντι라는 그러한 단어로 그 뜻은 모든 일에, 모든 상황 가운데 언제든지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범사에라는 이 단어에는 모든 시간을 초월해서 그리고 모든 상황을 초월해서라는 의미를 모두 가지고 있다는 그러한 것입니다. 즉 범사에 감사하라는 명령은 언제나 감사해야 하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감사해야 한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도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든지 언제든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며 감사할 수 있다는 그러한 말입니다. 하지만 이 일이 단순히 말처럼 그렇게 쉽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감사라고 하는 것은 조건적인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누군가에게 감사한다라고 할 때에 그 감사의 행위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감사의 이유, 감사의 조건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유 없이 감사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하물며 범사에 감사하기 위해서는 거기에 합당한 이유와 근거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도대체 성도가 어떻게 해야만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언제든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첫 번째 근거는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우리가 인정할 때에 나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보시면 아브라함부터 시작하는 믿음의 족장들의 이야기가 나오고 창세기의 마지막에는 야곱의 아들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오늘날 요셉은 위대한 신앙의 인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도 잘 알듯이 이 요셉에게는 말할 수 없는 많은 삶의 시련들이 있었습니다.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갔고 보디발의 아내 때문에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상한 점은 그 위대한 신앙의 인물인 요셉이 그처럼 힘든 처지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 감사했다는 그 기록을 우리는 성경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 정도의 신앙과 믿음의 인물이라면 고난과 역경 중에서 하나님께 그래도 감사합니다, 혹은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감사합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의 기록이 한 줄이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감사했다라는 이 구절이 창세기에는 없습니다. 요셉의 이야기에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요셉에 대한 우리의 칭찬과 우리의 동경은 모두 가짜이며 잘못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시면 요셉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모든 고통의 순간을 선으로 바꾸셨다라고 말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분명히 그가 하나님께 감사했음을 이 말 안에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을 선으로 바꾸실 것을 믿는 믿음을 가진 자만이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인정하는 그러한 믿음을 의미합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즉 하나님은 모든 일에 있어서 선을 이루시며 넉넉히 이길 힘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그러한 말입니다. 바로 이러한 사실을 인정하고 우리가 믿을 때에 성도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언제든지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를 범사에 인정하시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며 우리에게 넉넉히 이길 힘을 주시는 그러한 분이십니다.
우리가 그러한 사실을 범사에 인정할 때에 우리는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언제든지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신학자 호그와 바인은 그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에 아멘 하는 자는 역시 할렐루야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의 선한 섭리를 인정하시며 하나님의 그 깊으신 뜻에 아멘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할 때에 여러분은 범사에 할렐루야라고 하나님 앞에 찬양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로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두 번째 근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돌보신다는 믿음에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합니다. 범사는 우리가 잘 알듯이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모든 일을 뜻합니다. 감사할 일이 따로 있고 감사하지 못할 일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범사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잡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인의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돌보신다는 믿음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참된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들을 이미 주셨다라는 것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좋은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다른 것은 다 잃어버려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결코 잃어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돌보심과 인도하심이 있다는 믿음, 그것이 있을 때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미국의 알래스카주에서 사역을 하시는 윤호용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천구백팔십구 년 이월에 미국 알래스카로 이주해서 아메리칸 드림을 꿈꾸면서 그곳에서 열심히 살아가셨다고 합니다. 나름 사업적으로도 성공을 해서 넉넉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후에 신학을 공부하고 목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알래스카에 있는 한 교회에서 담임 목사로 섬기면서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이분에게는 큰 아픔이 있었는데 대략 십여 년 전에 장성한 아들을 사고로 잃게 된 것입니다.
당시에 목사님께서는 금요일에 금요 예배를 드리고 있었고 아들과 친구들은 여름 성경학교가 끝이 나서 두 시간 거리에 있는 캠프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이 금요 기도에 설교를 하시던 도중에 아들의 사고 소식을 듣게 되었고 예배의 말미에는 아들이 천국에 갔다는 그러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큰 아픔 속에서도 설교를 다 하시고 예배를 다 인도하시고 난 이후에 아들을 잃게 되었다는 그러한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이러한 사건을 겪은 이 목사님께서 다음과 같이 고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업인 자녀의 소중함을 둘이 있을 때는 실감하지 못했다. 있다가 없는 것이 이렇게 큰 고통인 줄 몰랐다. 그러다 왜라는 질문이 원망임을 깨달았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며 돌보신다. 이제 다시 하나님께 감사드린다. 남겨주신 하나의 감사, 데려가신 하나의 감사, 하나님께 오직 감사를 올려드렸더니 역을, 열을 백으로 더해 주셨다라고 그분이 쓰신 책에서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감사는 마음의 태도입니다. 마음의 태도가 하나님을 향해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돌보신다는 믿음이 있는 사람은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마음의 태도가 바뀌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정리해 보면 결국 성도가 감사할 대상, 성도가, 성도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이유, 그리고 근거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무엇 때문이 아니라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범사에 감사하기 위해서는 먼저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어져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내 자신을 향한 진정한 계획과 뜻을 전적으로 신뢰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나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믿음을 온전하게 바꾸는 것이 신자가 해야 할 참 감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일에 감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찾으시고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시며 항상 그분을 바라보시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범사에 감사하라는 그 의미는 감사를 습관화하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습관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세 살 버릇이 여든 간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습관이라고 하는 것은 들이기도 어렵지만 바꾸기도 매우 어렵습니다. 그런데 감사의 습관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불평만 하던 인생이 한순간에 감사하는 인생으로 바뀌는 일은 어렵습니다. 작은 일에도 불평하고 원망하는 사람이 어떻게 한순간에 바뀌며 한순간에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감사를 연습하며 훈련하고 감사의 습관을 만들어가야 합니다. 제가 방금 언급했던 윤호영 목사님의 이야기를 다시 하려고 합니다. 아들을 잃고 책을 펴내고 난 이후에 한국을 방문해서 한 신문사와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인터뷰에서 목사님께서는 아들을 잃고 나서 어떻게 지내셨는지, 그리고 어떻게 아들을 먼저 보내고 나서 평안하게 보낼 수 있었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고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전부터 감사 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 감사한 자가 되라라고 하셨습니다. 식당에서 메뉴판을 갖다 줘도 감사합니다. 숟가락을 놓으면서 감사합니다 등 밥을 먹을 때도 열 번 넘게 감사하는 훈련을 했습니다. 이런 훈련들이 고난 가운데 발휘됐다고 생각합니다. 말씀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거나 지식으로 쌓아서는 안 되고 마음의 돌비에 새겨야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 고난 가운데 그리스도의 말씀이 내 말씀, 내 마음을 주장하게 하니 고난을 겪으면서도 평안할 수 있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과 칠십일 절에서는 고난을 당하고 주의 율례를 알게 됐다고 했습니다. 말씀의 깊이를 깨달으면서 감춰진 보화를 캐내는 느낌이었습니다. 가끔은 내 아들이 죽은 게 맞나 싶을 정도로 평안을 느낍니다. 세상은 육신의 평안을 추구하지만 믿음은 마음의 평안을 추구합니다. 믿으면 자녀들이 잘 된다, 복받는다고 하니 이 시대에 아프고 힘든 자녀들에 대한 기도 제목도 나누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제가 아들을 잃으니 성도님 자녀들의 아픔을 보게 하셨습니다. 아들을 잃고 성도님들 중 비슷한 나이대 자녀들을 잃은 가정을 두 곳이나 알게 하셨습니다. 더 많은 은혜를 주셨고 집회에 다니면서 은사도 주시는 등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의 훈련을 했더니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감사가 나온 것입니다. 라고 이 목사님께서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감사를 훈련하고 그리고 이 감사, 감사가 습관이 되었더니 중요한 순간에도 감사하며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은 감사 습관을 가지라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감사의 습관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연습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는 두 가지 감사의 표현을 연습하는 그것이 필요한데, 첫 번째로는 하나님께 감사의 표현을 연습해야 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감사의 일차적인 대상은 하나님이시라고 합니다. 특히 시편에 보시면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을 하라고 많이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잘, 잘 아시듯이 시편 백삼십육 편은 대표적인 감사의 시편입니다. 감사로 시작해서 감사로 끝나는 시편입니다. 실제로 시편 백삼십육 편을 보시면 감사라는 단어가 무려 스물여섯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물여섯 번이나 반복되는 감사는 결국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하나의 표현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즉 시편 백삼십육 편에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어구만 바뀔 뿐 결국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것이 그 내용의 전부입니다. 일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 감사하라. 이 절에 보시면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 삼 절에 보시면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 사 절에 보시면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오 절에 보시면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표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여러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름다운 날씨와 아름다운 가을의 모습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좋은 가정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함께 예배할 수 있는 믿음의 지체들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를 연습하고 훈련해야 합니다.
둘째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 우리의 이웃과 우리의 가까운 사람들에게 감사의 표현을 훈련하고 연습해야 합니다. 우리 인간은, 성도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존재이면서 동시에 다른 사람과도 어울려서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작은 감사의 표현이지만 그것이 우리와 다른 성도들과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직장 동료와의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대부분이 그러하듯이 특별히 우리는 우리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를 표현해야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우리의 모습들을 되돌아보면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하다라는 표현을 잘 하지 못합니다. 어, 일정 부분은 쑥스러워서 그러한 표현을 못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당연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감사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가 자주 그리고 가장 우선적으로 감사를 표현해야 할 사람들은 바로 여러분들의 가족이고 매일 직장에서 만나는 동료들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옆에 앉아 계신 우리 성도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우리의 일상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이웃들, 우리와 함께한 사람들에게 감사의 표현을 여러분 많이 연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집에서 여러분 얼마나 감사하다고 표현하십니까? 저는 저도 경상도 남자다 보니까 이 감사하다라는 말, 아내에게 그리고 자녀들에게 그러한 것들을 잘 표현하지 못합니다. 쑥스러워서 그러기도 하고 그냥 좀 민망해서 그렇게 표현하지 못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먼저 우리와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에게 감사하다고 감사함을 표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감사함을 표현하며 연습할 수 있고 우리가 감사하는 습관을 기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라기는 이번 한 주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물론이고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분들 가까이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감사를 연습하시고 또 감사를 훈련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삶이 되도록 여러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정리하겠습니다. 일본의 영적인 거장이었던 우찌무라 간조는 저주 중에서 가장 무서운 저주 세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것이고, 두 번째는 아무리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우리의 입술에서 감사가 줄어드는 것, 우리의 마음에서 감사의 마음이 생기지 않으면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신앙의 위기입니다. 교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줄어들면 그것이 바로 교회가 위기 앞에 있다는 그러한 신호입니다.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주일 이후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마음들, 감사의 그러한 은혜가 다 회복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시면서 대충 감사하지 마시고 감사의 깊이를 더하시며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 성도와 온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감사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합니다.